오하이오 전쟁입니다. 천칠백오십 년 펜실베니아와 버지니아에서 온 식민지 개척자가 오하이오강 상류에 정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프랑스인이 델라웨어와 쇼니족과 우호관계를 위해 프랑스인이 개입을 했고 여기 이제 포트 두케인을 건설했는데 조지 워싱턴이 이끄는 버지니아 민병대를 몰아내고 영국군의 정규군도 물리쳤습니다. 이렇게 여기에서 천칠백오십육 년에 칠 년 전쟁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초기에 인디언과 연대를 맺어서 소전쟁이 막 계속 전쟁을 치르다가 프랑스인에게 무기를 받은 델라웨어랑 쇼니가 주로 펜실베니아와 버지니아 경계 라인에서 계속 공격을 했고 이에 맞선 일부 이로쿼이가 영국과 연합을 했습니다. 식민지 개척자들이 계속 많이 나오게 어, 되면서 프랑스는 굉장한 리스크를 입게 됨으로써 그 이후에 루이스 조제프 드 몽칼름이 지휘하는 뉴프랑스 정규군이 최전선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영국은 아, 수상 윌리엄 피트가 강력한 정책을 썼고 프랑스는 포트 두케인 안 하겠다 포기를 하고 영국이 이 포트 두케인을 차지하게 되면서 포트 피트로 이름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천칠백오십팔 년 영국은 루이스버그를 점령하고 주민을 프랑스로 추방시켰고 천칠백오십구 년 제임스 울프 아래에 군함을 끌고 온 영국군이 퀘벡을 위협하는 거예요. 이렇게 울프는 아브라함 평원이라는 고원에서 군사를 딱 배치를 했지만 이때 울프와 몽칼름이 사망을 했습니다. 프랑스는 천칠백육십 년 몬트리올이 함락되기 전에 항전을 하고 프랑스가 천칠백육십이 년 에스파냐가 영국과 전쟁을 치르게 프랑스가 싸움을 붙인 거예요. 이렇게 영국은 아바나를 점령하고 조약을 맺었고 천칠백육십삼 년 프랑스, 영국, 에스파냐가 파리 조약을 맺었습니다. 이때 프랑스는 캐나다, 미시시피 등의 동쪽에 어, 루이지애나, 앤틸레스의 일부 섬을 영국에 넘겨주고 북아메리카에서 생피에르 미클롱섬과 뉴펀들랜드 섬 북부연합 어업권을 어, 갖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에스파냐가 플로리다를 영국에 넘기고 프랑스는 그 대가로 뉴올리언스를 포함한 미시시피 서부 루이지애나를 에스파냐에 넘겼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천팔백육십 년 선거에 네 명의 후보자가 나왔는데 두 명이 북부와 남부의 민주당원이었습니다. 그 결과, 아, 결과적으로 일리노이 출신의 공화당원 에브라함 링컨이 삼십구 점 팔 퍼센트의 득표로 대통령이 됐는데 사우스캐롤리나는 천팔백육십 년 말 연방을 탈퇴했고 미시시피, 플로리다, 아, 앨라배마, 조지아, 루이지애나, 텍사스가 뒤를 잇게 되었습니다. 천팔백육십일 년 초에 아메리카 연합국을 구성해 수도를 몽고메리로 삼았고 제퍼슨 데이비스가 대통령이 됐는데 링컨은 아메리카 연합국 내에 연방주의 강력한 지배력을 유지하게 되었고 협상 가능성을 열어두었지만 독립국을 원한 제퍼슨 데이비스는 협상을 하지 않았습니다. 천팔백육십일 년 사월에 찰스턴의 섬터 요새 연방수비대에서 여러 가지 상황적으로 어, 리스크가 있고 그랬는데 링컨이, 링컨이 그래요. 배를 보낸다고 발표를 하고 근데 갑자기 연합국이 섬터 요새를 공격하게 되면서 남북 전쟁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전쟁 초 이후에 버지니아, 아칸소, 노스캐롤리나, 테너시 등 네 개의 주가 아메리카 연합국에 들어가게 되었고.